구독! 딱! 좋아요! 딱!
드디어 배틀로얄까지 2시간! 떨려 떨려 떨려. 맞아. 루카리오가 슬슬 이제 올 때 됐는데. 루카리오 오기 전에 준비해야겠다. 내가 진짜 배틀로얄 참가해서 잘할 수 있을까? 너무 떨려. 일단 됐고. 가기 전에 이제 한동안 못 볼 나의 피규어들에게 인사하겠다. 잘 있어, 좀비 노트북 피규어. 잘 있어, 호박왕자. 잘 있어, 뱀파이어. 잘 있어, 배트멍. 잘 있어, 미미짱. 잘 있어. 이름 뭐더라? 잘 있어, 레드스톤. 잘 있어, 포켓몬 트레이더. 잘 있어, 인간 노트북아. 잘 있어, 도두가. 잘 있어, 엘프야. <laughs> 너희들을 한동안 못 볼 것 같으니까 이렇게 미리 인사하는 거야. 난 이제 2시간 있으면 떠나거든. 이 집도 이제 떠나구나. 어디 한번 마지막으로 만안경이나 볼까? 이 비싼 만안경. 이야, 역시 별들이 아주 잘 보여. 이 비싼 만안경도 이제 못 보구만. 됐고. 이제 슬슬 나갈 준비해야겠다. 오케이, 가서 실수하면 안 되니까 일단 똥을 좀 싸고 루카리오가 올 때까지 기다리자고. 키우공도 갖고 이제. 어우, 너무 떨린다. 똥 싸고 있었지.
메탕, 날 왜 부르냐 루카리오 메탕?
다름 아니라 자몽이가 이제 배틀로얄 참가하는데 2시간이 남았는데 부탁이 있다 메타몽.
메탕, 부탁이 뭔데? 아이씨, 난 지금 바쁘단 말이야 메탕.
그렇게 힘든 건 아니고 너 예전에 전설의 포켓몬 뮤츠 만났던 거 기억하지?
아우 메탕, 기억하지. 그날은 정말 끔찍했잖아. 왜 그러냐 메탕 근데?
리자몽, 그 자식이 긴장을 안 풀게 도와줘라.
메탕? 어떻게 도와주면 되는데 메탕? 아! 설마 나보고 뮤츠로 변신하라고 메탕?
맞아. 뮤츠를 변신해서 자몽이를 혼내주자. 그러면 그 자식이 배틀로얄 가서 뮤츠를 본 이상 다른 포켓몬들은 한 개도 안 무서울 거야.
아이씨, 메탕. 뭐 그래 알겠다 메탕. 친구한테 좋은 일 해야지 메탕. 기다려봐라. 변신하겠다 메탕. 메타몽 변신!
메탕, 됐냐?
진짜 역시 대단해 메타몽. 그러면 바로 자몽의 집으로 난 갈 거니까 좀 이따가 보자고. 좀 이따 뒷산으로 와. 알겠지?
메탕, 알겠다 메탕. 그럼 좀 이따 보자.
알았어. 고마워 메타몽. 시원해. 뭐야, 방금 초인종 소리 들은 것 같은데? 누구세요? 나야. 준비는 다 했니? 어? 아, 루카리오 왔어.
아따, 준비할 게 있냐? 어? 내가 한때 리자몽이었는데 그런 꼬꼬마 친구들을 보고 쫄겠어? 어?
너 근데 진짜 그렇게 무시하다가 큰 코 다친다. 됐고, 아직 대회가 2시간이 남았으니까 나랑 갈 데가 있어. 야! 2시간 남았으니까 빨리 가야지. 어디 가는데? 뒷산이다. 뒷산에서 나의 필살기를 가르쳐줄게. 뭐? 너의 필살기?
야! 네가 나보다 약한데 필살기가 어딨냐?
이 자식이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. 너 옛날에 나한테 졌잖아. 그러니까 제발 정신 좀 차려! 내 필살기를 배우고 배틀로얄에서 우승해야지! 아, 알았어. 근데 그렇게 정색까지 할 필요 있냐? 알았어, 야, 따라갈게. 가자. 따라와라.
아니, 마지막 필살기가 뭔데? 그냥 집 앞에서 가르쳐주면 되지. 굳이 산까지 올 필요 있냐? 이제 1시간 40분밖에 안 남았는데?
내 마지막 필살기는 잘 보고 배워라. 바로 이거다. 아니, 뭔데? 저 뭐가 날라온대?
으아!
뮤츠? 너는 분명히 그때 학교에서 쓰러뜨렸는데 어떻게 다시 돌아온 거야? 어? 루카리오! 안 돼! 너 왜 다시 돌아와서 왜 공격하는 거야? 그것은 알 필요 없다. 나는 강한 기운을 느껴서 왔을 뿐이다. 강한 기운이란 그게 무슨 말이야? 난 다시 약해졌단 말이야!
너에게 정말 강한 기운이 느껴지지 않구나. 그치? 강한 기운은 이 루카리오였던 건가? 많이 죽었군, 리자몽.
어? 어떻게 나를 다 한 번에 알아보는 거야?
나는 전설의 포켓몬이다. 그 정도는 식은 죽 먹기라고. 됐고, 너도 이참에 그냥 죽어라.
뭔 소리야? 안 돼! 나는 좀 있으면 배틀로얄에 나가야 된다고! 제발! 부탁이야. 제발 제발 공격하지 말아줘. 나중에 실컷 싸워줄게. 제발!
실컷 싸워준다고? <laughs> 너 주제에 날 이길 수 있다 생각하나? 그때는 많은 친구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너 혼자다. 근데 실컷 싸워줘. 넌 내 발톱에 때도 안 되는 놈이야.
너 지금 뭐라 했냐? 발톱에 때? 발톱에 때? 아, 계열받네. 계열받아. 야! 갔다. 불파이어 형님에게 배운 기술 오버히트를 보여주지!
들어와라, 나약한 자식.
오버히트! 안 통하잖아. 불꽃세례! 역시 뮤츠야. 간다. 화염방사! 좋았어. 찌야. 좋았어. 할키기, 할키기, 할키기. 오케이, 좋았어. 할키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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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키기. 좋았어. 이때다. 루카리오, 내가 구해줄게. 루카리오, 무거워. 오지마! 루카리오야, 자몽이 기절한 것 같은데, 메탕? 난 공격도 안 하고 다가가기만 했는데 왜 오줌을 싸면서 기절하냐, 메탕?
와, 저 자식 저래놓고 배틀로에서 이길 수 있을까? 남은 시간 이제 1시간인데. 근데 저 자식 의리하는 장난 아니고 내가 쓰러졌다고 날 챙기고 도망가려다. 역시 내 친구야.
메탕, 확실히 우리가 친구는 잘 둔 것 같다, 메탕. 아, 됐고, 메탕. 내가 자몽이 때리고 대장으로 갈 테니까, 메탕. 뒤따라서 와라, 메탕.
알았다. 고맙다, 메타몽. 잘 부탁한다, 메타몽. 자몽이를 부디 시간에 맞게 데려다줘.
아, 메탕, 그냥 날아가면은 한 시간이면 된다, 메탕. 아직 1시간 30분 남았고. 아, 간다, 메탕. 어? 아니구나. 얼마 안 남았네, 메탕?
시간이 이렇게 빨리 흐르다니. 메타몽 부탁한다.
아, 메탕. 알았다, 메탕. 메탕, 정신 차려, 자몽아.
아, 어! 메타몽, 뭐야? 너가 왜 여기 있고, 뮤츠는 어디 있고, 루카리오는 어떻게 됐어?
아이, 메타, 루카리오는 다행히 내가 아르세우스로 변신해서 뮤츠를 공격해가지고 다행히도 너랑 루카리오는 챙겼다 메타. 하지만 뮤츠가 확실하게 당한 게 아니라서 메타 다시 올 수도 있다 메타.
그래도 루카리오는 무사한 거야 진짜로?
아, 메타, 나 믿으라고 메타.
야, 근데 여기는 어디냐? 처음 보는 곳인데.
아니 메타, 배틀로얄 참가하기 전에 배를 타야지 가지 메타. 바보야 메타.
지금 몇 시인데?
12시 5분이다 메타. 5분 늦었다 메타.
아!
안돼, 내가 이 배틀로얄 참가하려고 얼마나 많이 훈련하고 그랬는데 메타 뭐 안돼. <laughs> 메타, 근데 아직 배는 출발 안 하고 저기 지키는 사람이 있다 메타.
그러네. 아, 메타몽, 내가 가서 한번 빌어볼게. 하여튼 메타몽 여기까지 데려다 줘서 고맙고 꼭 루카리오한테 고맙다고 전해주고 루카리오 네가 좀 잘 지켜주고 있어. 알았어 메타몽?
아, 메타 걱정하지 말고 빨리 가라 메타.
알았어,
나 갔다 올게 메타몽. 잘 갔다 와라 메타. 아우 메타. 어우, 자몽이가 진짜 바보라서 다행이다 메타. 아우, 하여튼 꼭 대회 참가해야 될 텐데. 아, 메타 우리 때문에 참가 못하면 진짜 만약에 뮤츠가 나랑 알게 되면 나 진짜 죽는다 메타. 아, 됐고 빨리 도망가야지 메타.
저기요, 저 배틀로얄 참가하는 리자드라고 하는데 혹시 시간이 돼서 안 되나요?
저기, 저희 배틀로얄은 이렇게 늦으시는 분들 때문에 다행히도 10분 배를 연장했습니다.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요?
마인고에서 온 리자드라고 합니다. 아, 다행이다. 18.
아, 마인고에 오신 리자드요? 아, 여기 체크했고요. 이제 배에 가시면 됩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야, 메타몽!
나 배 탄다!
다행이다. 늦지 않아서 드디어 배틀로얄에 참가하구나. 꼭 1등한다. 1등해서 상금하고 나의 멋진 모습을 보여주도록 하지.